사업을 지식 창업이다 보니까 제가 뭐 초창기에 뭐 돈 드는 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업체를 위한 뭐 장소가 필요하다든지 특별히 뭘 갖춰야 된다든지 이런 건 아니라서, 아, 이게 내 머리만 채우면 되겠구나. 내 머리와 내 그릇만 채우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솔직히 그냥 시작을 해봤어요. 작년 중순쯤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이전까지는 저도 예전에는 이제 직장 다니고 이렇게 했던 이제 근로자였었고요. 그래서 제가 사업을 하면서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근로했던 그 근로자로서의 마인드와 지금 현재 마인드가 어떤 차이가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지금 내 사업을 꾸리고 있는 그 주인이라는 의식이 좀 더 강한 것 같고, 그게 이제 저에게는 아, 정말 앞으로 계속해서 좀 매력적인 사업체를 꾸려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제 저만의 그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책 이름 자체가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써져 있어서 궁금하긴 했는데, 이것도 고명환 작가님이 쓰셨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고명환 작가님이 물론 자기소개를 이렇게 하기도 하시지만 제가 그냥 따로 한번 적어본 거예요. 제가 이분에 대해서 좀 존경하고, 아, 이분 진짜 뭐 멋지다 이렇게 느끼게 된 이런 걸 좀 써봤어요. 이제 개그맨 활동 중에 교통사고 있으셔서 죽음 직전까지 이제 가셨었는데, 그 계기로 독서광이 되셨고, 특히나 사람들이 읽기 힘들어하는 고전을 읽는 남자분이시죠. 되게 뭔가 매력적이고 뇌생남 같은 느낌. <laughs> 요즘에 고명환님 막 제가 생각하면 두근두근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분이 무엇이든 책 10권을 읽어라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하루 4시간씩 1년을 독서하면 나 자신이 변한대요. 임계점을 돌파하게 돼서. 그래서 진짜 근데 어려운 이야기를 하신다. <laughs> 하루 4시간을 어떻게 책을 읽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진짜 이분처럼 이제 사고 나서 병실에 누워서 그래서 이렇게 몇 시간씩 책을 붙잡지 않고서는, 사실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특히 이제 엄마들 입장에서는 아, 정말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어쨌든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100권 이상을 한 분야의 책을 읽으면 전문가가 되고 전공이 늘어난다. 전공이 늘어난다는 거 되게 매력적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는 거고. 근데 100권, 진짜 저 이거 아직 이거 한 권도 다 못 읽은 이런 게으름뱅이가 <laughs> 어떻게 100권 이상을 <laughs> 읽을 수 있을까 막, 아, 미쳐야 되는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분야의 책을 마구 읽으면 그 엉망진창들이 모여서 창의성을 발휘하게 된대요. 이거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그 자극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글쓰기 책을 100권을 그래서 읽으셨대. 이 작가, 그러니까 작가가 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글쓰기에 관련한 책을 100권을 읽으셨는데, 실제로 우리 세상에 작가분들이 요즘에 많이 계시는데 혹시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도 작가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저는 책을 써본 적은 없는데, 근데 작가님이라고 해도 사실 100권의 글쓰기 책을 읽고 글을 쓰는 사람이 실제로 많이 있을까? 저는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정말 글 읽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에 정말 미쳐버리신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책을 읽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잘 읽혀서 진짜 글을 잘 쓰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이제 특히나 돈서관에, 그러니까 도서관이 이제 돈을 벌어다주는 이제 그런 <laughs> 장소, 정말 많은 아이디어를 주는 장소죠. 그래서 사업 비수기 때는 이런 이제 돈서관에 더 자주 가신다고 합니다. 네, 제 작가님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들을 조금 이렇게 써봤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정도 아시고 있을 수도 있고, 너무너무 매력적이신 분인 것 같고요. 이제 책의 96페이지에 보면 이 매력적인 식당을 만드는 4가지 방법이라고 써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의 사업에 대한 생각, 아이디어를 좀 더 하게 됐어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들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실제로 이 작가님께서 이 방법들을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깊게 하셨는지 이런 거를 하면서 정말 기본에 충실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일단 맛있어야 되죠. 맛있어야 되는 거. 일단은 맛있어야 되는 게 내 음식의 점수가 90점 이상이 되지 않으면 절대 창업을 하지 말래요. 그러면은 사실 좀 이 부분에서 약간 찔렸던 게, 저도 <laughs> 제가 물론 지식 창업이긴 하지만 내가 뭐 내세울 게 있어서 이걸 하나? 솔직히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 음식, 그러니까 나만의 음식, 내 사업에서의 음식이 나에겐 뭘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 그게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제가 지식 창업을 한다. 만약에 이제 저는 주로 수강생들을 모집하는 그 분야가 오픈 채팅방을 통해 지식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돕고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이제 정말 그 왕초보인 분들을 이제 돕고 있는데, 사실 제가 막 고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절대 창업하지 말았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그냥 뭔가 그래, 기본 실력을 이야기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본 실력. 그래서 제 실력을 높이는 데 집중을 하자고 생각이 들었는데 저에게서 이 집중이라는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엄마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엄마이고 시간 관리가 너무 이제 늘 뼈저리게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진짜 어떤 것에 집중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너무 절실한 거예요. 너무 절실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집중을 하다 보면 사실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생기는 아이디어들이 독서, 책에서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 대로 게으른 사람이라서 독서를 엄청 다독을 하지는 못해. 그렇지만 하나의 어떤 부분을 가지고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본다든지 사실 저는 독서도 독서지만 이제 경험 이런 것들이 나의 실력을 쌓는 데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90점 이상까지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나고 있고 저도 저 역시나 이제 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아, 좋은 걸 계속 만들어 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실력에 집중해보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나왔고 두 번째는 음식 사진은 무조건 맛있고 예쁘게 나와야 된대요. 근데 이게 맛과 상관이 없이 사진 때문에 꼭 가봐야 된다라는 이런 거는 또 우리 기본적인 실력, 그 베이스가 음식의 맛인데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갖춰야 될 게 뭐가 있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미지를 얘기하는 걸까? 뭘까? 이런 혹시 채팅창을 쓰실 수 있으시면 제가 지금 약간 혼자 떠들고 있는데 채팅창을 쓰실 수 있으면은 이제 한마디씩 해주셔도 좋아요. 음식의 맛과 상관이 없이 우리가 일을 하는데 사업을 하는데 뭔가 필요한 게 있을까? 저는 제가 일단은 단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미지, 아니면 분위기, 아니면 저의 저를 표현할 수 있는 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 것들. 그런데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생각을 잘 못했던 부분이라서 아주 깊은 생각이 지금까지는 아직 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인사이트가 딱 들어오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나눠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는 정말 많이 들어봤던 말이에요. 똑같은 점수의 동일 메뉴라면 스토리가 있는 집이 이긴다. 일하고 싶다. 일하고 싶다. 그 갈증은 점점 커져서 할 수 있다는 확신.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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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상한 지금 <laughs> 타이핑 프로그램 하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쳐졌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laughs> 타이핑 프로그램.
<laughs>
신기하네요. 네, 여기 이제 스토리가 있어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저도 이 고명환 작가님이 이 메밀국수집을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연예인이 직접 요리하는 가게, 연예인이 홍보만 할 수 있지만 여기서 직접 요리를 하는 가게로 원래 하려고 하셨는데 사람들이 알아주는 건 이런 거라고 해요. 가족이 늘 함께하니까 음식이 맛있는 가게, 100% 국산 재료, 100% 손으로 만드는 메밀국수, 이런 것들이 이 가게의 스토리라고 해요. 저도 제 스토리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생각을 계속해서 하는 중인데, 일단 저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엄마이기도 하고 이게 자신감이 부족하신 엄마분들이 많이 계셔서 물론 저도 그걸 계속 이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이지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자신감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나만의 스토리, 이제 제가 예전에 자신감이 굉장히 부족했던 그 스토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현재 어떻게 살아야 될까? 엄마로, 그리고 여성 CEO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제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스토리를 발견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정말 스토리는 정말 나만의 매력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 과정이 정말 약간 길고도 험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스토리가 있어야 한다. 네, 저만의 스토리를 위해서 저도 그 블로그에다가 이제 자기소개 이런 걸 써보기도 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지식 창업이라는 것 자체가 좀 자신 퍼스널 브랜딩을 이야기하는 게 좀 많아서 저도 그 브랜딩을 위해서 나의 소개를 한번 내 손으로 써보고 제 소개를 읽은 분들이 이제 저에게도 연락을 주시기도 하고, 좀 이렇게 알아봐 주시기도 하고 이런 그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너무 와닿는 것 같고, 또 이제 네 번째 방법은 유일해야 한다. 매력적인 식당을 만드는데 이 음식은 이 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야 라고 딱 생각이 들 만한 거. 우리 맘피던스에서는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떤 게 다른 톡방에 아니면 다른 방장에 아니면 다른 엄마 CEO들과는 다른 점이 내가 뭐가 있을까? 이거를 저도 계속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듣고. 근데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정성을 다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성을 다하는 것. 정성은 어떻게 다해야 되냐면 어떤 음식이든 남들에게는 불가능한, 그러니까 남들은 이 정도까지 정성을 쏟지 않는데 나는 그걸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도전하라고 해요. 이거는 어렵기도 한데 그냥 간단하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고, 이제 저의 예를 들어보면은 저는 사실 저 진짜 아무 재주가 없어요. 좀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정말 저는 아, 나는 뭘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해오고 막 낙심되고 막 이랬는데 그냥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뭔가 어떤 분야에서든 그냥 약간 생각이 약간 단세포적인 생각이 좀 있어요. 아, 내가 진짜 생각을 복잡한 걸 많이 줄이고 가지를 다 쳐버리고 그냥 해야 될 거는 이걸 하는 그런 면이 제가 조금 있어서, 아, 이거를 실행력, 가능성, 실행력 이런 쪽으로 나 스스로를 개발을 시켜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쪽에 저는 정성을 들이고 있어요. 네, 우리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나 스스로에게 어떤 나의 유일한 나의 매력을 위해서 어떤 부분에 정성을 다하고 계신지 사실 궁금해요. 여쭤보고도 싶고, 근데 지금 말씀하실 여건들이 많이 안 되시니까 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도 한번 이렇게 써주셔도 뒤늦게라도 읽어보면 서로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많이 해야 될 것들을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가지를 치고 이제 해보는 거, 실행력 이 부분에서 그 부분의 근육을 키우는 중이에요. 저도 머리가 복잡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그쵸. 우리 세인 대표님도 실행력은 정말 그냥 저도 세인 대표님을 오랫동안 뵌 적은 아니, 뵌 건 아니지만 그게 딱 느낌이 와요. 아, 이분은 정말 한다면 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게 있고 누군가에게는 다 또 다른 면들이 있을 거예요. 그 정성을 우리가 한번 들여보면 어떨까? 그 근육을 키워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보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극을 달리는 거라고 하네요. 자, 극을 달린다라는 게 뭐냐면 세상에서 가장 큰 돈가스, 세상에서 가장 매운 짬뽕, 세상에서 가장 푸짐한 조개찜, <laughs> 세상에서 가장 나이 든 할매가 끓이는 된장찌개, 이런 정말 극. 극. 근데 사실 이걸 딱 들어보니까 내가 세상에서 뭐가 있을까? 사실 이제 잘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어린 엄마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세상에서 제일 키 큰 사람 이런 것도 아니고 아니면 세상에서 실행을 제일 잘, 아, 그거는 진짜 아니고. 그래서 저도 일단은 이 정성을 들이는 부분에서 나의 이 유일한 매력을 한번 발휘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근육을 키우는 중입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어떤 부분이 나의 유일무이한 매력을 돋보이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꼭 이 사업을, 지식창업 사업을 한다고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식당에도 적용이 되고 우리가 정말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정말 남다른 직원들이 있잖아요. 남다른 직원이 될 수 있는 정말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봐요. 네, 한번 우리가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당신만의 매력을 만들어보자. 여기에서 또 제가 진짜 너무 좋았던 말이 이거예요. 웃으면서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웃을 엄두가 나지 않으면 창업을 하지 말래요. 네, 제가 이번에 작년 중순부터 지식 창업을 시작했던 이유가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래 매일매일 행복하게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일을 내가 찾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맞아. 내가 지금 현재 저는 이렇게 일을 하는 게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갑자기 이렇게 시간 잡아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누가 들어오시든 상관없이 그냥 일단은 떠들고도 있고 또 이거 가지고 제가 일부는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도 한번 올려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또 사실은 제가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강연을 저희 방에서 오픈을 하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분들의 연락을 받게 돼요. 그러면 와, 세상에 내가 이렇게 재능이 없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한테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저 진짜 너무 즐겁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웃을 엄두를 낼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지속할 수 있고 사람들도 나를 알아봐 준다 이런 생각이 들어버리네요. 그렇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번 해봤고 지금 여기 책에서 또 101쪽이 있어요. 조금 빠르게 한번 가보면 뭔가 좀 많은데 그냥 이렇게 쑥 훑어볼게요. 이 부분은 이제 브랜딩에 관한 말이에요. 브랜딩. 네, 제가 저 자신 역시도 이제 엄마들을 엄마로서 제 자신이 이제 퍼스널 브랜딩이 되고자 하는 이제 그 과정을 저도 겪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공감이 되는 부분이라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우리 이 고명환 작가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이 만든 상품이 아닌 자기 상품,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 자기 상품으로 다른 업체와 경쟁해서 이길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와, 내가 진짜 이걸 하기 잘했구나. 나만의 그 브랜딩을 위해서 내가 여기 파고들기 시작한 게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공감되는 부분이 여기 보면은 처음부터 브랜드를 만들 각오로 시작하고 남 밑에서가 아닌 혼자 시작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섣불리 창업을 <laughs> 뭔가 이렇게 유도하는 이제 그런 느낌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와닿았던 게 저도 제가 직장을 다녀서 어떤 사람들 밑에서 근로를 했던 적이 있었고 지금은 제 사업을 혼자서 하고 있잖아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이게 주체성, 내가 얼마나 내 거를 애정을 갖고 일을 하는가, 그리고 즐겁게 일을 하는가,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가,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혼자 내가 내 거를 갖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이 지식 창업을 하시면서 저도 다른 분들의 유튜브나 책을 보면은 지식 창업을 하는데 만족감이 높으신 분들의 특징이 내가 내 주체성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작가님께서도 이런 이야기 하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기 피라미드의 맨 밑에서 시작하지 마라. 여기서 피라미드 맨 밑이라는 게 뭐냐면 프랜차이즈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누군가의 돈을 결국엔 이제 가져다 줘야 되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만 사실은 아무리 생각해도 창업할 능력이 없으면 프랜차이즈로 시작을 하되 반드시 2년 안에 모방하고 재창조하고 나만의 브랜딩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저는 이렇게 많이들 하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꼭 뭔가 이렇게 줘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주도권이 나에게 전부 없다면 그에 대한 사실 책임과 역할은 당연히 미룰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이렇게 하면서 책임감이나 이런 걸 미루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 저의 직장 생활과는 좀 다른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고, 이 고명환 작가님이 이 자신의 브랜딩을 만드는데 12년이나 걸리셨대요. 그러니까 개그맨으로서가 아니고 그 식당, 어떤 이제 사업 이쪽으로 12년이나 벌써 지났대요. 이렇게 브랜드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런 정말 현실적인 얘기 해주셨고, 내공이 쌓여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순식간에 만들어진 브랜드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좀 안도감을 주죠. 아, 그래. 그래, 어차피 차곡차곡 단단하게 쌓아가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이 세상에 정말 한 달 만에 어떻게 됐어요, 저는 얼마 만에 이렇게 성공했어요, 이런 사람들의 스토리가 정말 많잖아요. 저는 그 스토리들이 저는 정말 특출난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 어느 정도 내공이 분명히 있었고 뭔가 배경이 있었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들도 특히나 엄마들, 여성분들이라면 이 순식간에 그거에 눌리지 마시고 정말 그 호흡을 길게 과정을 즐겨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말 이 나만의 브랜드가 없으면 괜찮다. 배우면 되고 경험을 쌓으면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고 이게 너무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우리 고명환 작가님께서 이 브랜딩을 위해서 얼마나 이거 보시면 필요한 책을 10권을 일단 기본으로 기본으로 10권을 읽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사실 준비를 나름 철저히 하는 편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실패도 하시고 근데 또 독서를 통해서 실패 이유를 찾아 그리고 또 다시 창업을 해. 이런 것들이 이 과정이 얼마나 이게 인고의 시간인가 저는 그런 부분에서 너무 멋있다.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길이다. 이런 생각도 해봐요. 네, 나만의 브랜드를 가져라. 그래서 브랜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성공, 실패, 독서 이런 게 다 필요한 거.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계속 시도해봐야겠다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그냥 이 한정된 시간이고 정말 누가 봤을 때 제가 무슨 엄청난 성과를 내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저에게 하는 메시지인 거예요. 내가 이 시간을 통해서 나 스스로에게 일단은 주고 싶은 게 있고 그리고 이게 다 경험이 되는 거고 또 여기서 같이 나누는 게 생긴다면 우리는 진짜 뭔가 이 시간을 가볍게 쓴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전도 해보고 그렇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여기 이제 브랜드가 꾸준한 현금 흐름도 만들어준대요. 우리가 현금 흐름 너무너무 원하잖아요. <laughs> 현금 흐름이 늘 흘러야 돼. 나한테 쫙쫙쫙쫙쫙쫙 흘렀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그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어젯밤에 이 책을 잠깐 다시 읽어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엄마의 브랜딩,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엄마니까요. 이제 여성분들이 주로 계시니까 우리가 브랜딩을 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돈을 벌기 위한 브랜딩? 아니요. 저는 사실은 힐링.
저는 제가 이 일을 하고 나 자신에 대한 브랜딩을 위해서 나 자신에 대한 속 깊은 것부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너무너무 눈물도 많이 흘렸고 이 힐링의 시간을 정말 많이 갖게 됐어요. 우리가 세상에 막 TV 보고 뭐 다른 거 유튜브 보고 이럴 때 사실 생각을 내 스스로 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내 거 이렇게 써보고, 그쵸. 자기 치유하고 정말 내 내면에 있는 이 자아가 지금 굉장히 커가고 있는 느낌? 그게 너무 감사해서 이 브랜딩의 과정을 사실 많은 분들이 해나갔으면 좋겠다. 직장에 계시든 사업을 하시든 많은 분들이 이 작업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봤어요. 너무너무 좋고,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 좀 여기 이 부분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사업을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분들, 왜냐면 세상에 저도 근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도 3달 만에 뭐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곤 하는데, 어쨌든 그 짧은 기간에 열심히 노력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게 각자만의 속도가 있어요. 이게 금방 성공한다? 그게 좋은 건 아니고 나에게 맞는 시간과 속도가 가장 좋은 것이다. 제가 요즘에 엄마분들을 만나거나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거의 다 여성분들이시거든요, 거의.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 조급하고 다른 분들은 다 뭐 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정체되고 있다, 이런 걸 토로하시는데 정말 이 나에게 맞는 시간과 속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어느 정도 그 내공이 필요한 것 같고, 그런 게 좀 많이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네, 이 파트에서 이제 마무리를 한다면 여기 이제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탄생이라는 이야기를 또 해요. 여기 보면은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어떻게 탄생을 하는가? 고명환 작가님도 분명히 창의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책도 막 이렇게 쓰시고 뭔가 이렇게 또 하시려고 하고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우리가 꿈을 꿔야지 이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꿈을 꿀 수 있는 이 사회, 분위기 이런 거를 만들어야 된다. 근데 그러려면 내가 내 주변에 아니면 내 자녀들한테 그 꿈 너무 크다, 꿈 깨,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건 진짜 창의성을 너무 깨부수는 그런 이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응원을 해줘야 돼요. 네. 이거는 저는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저희 맘피던스 이 톡방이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생각을 했던 그 이상적인 모습은 서로 제가 맨날 제 소개할 때 말씀드리는 게 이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자신감 맘피던스 이효정 메신저입니다. 당신과 함께 꿈을 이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꿈을 이뤄가는 모습을 서로 보고 박수 쳐주고 너무너무 멋지시다. 당신 때문에 동기부여 받는다. 자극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꿈 깨가 아닌 꿈꿔 <laughs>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정말 오픈된 생각을 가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래서 나의 이런 attitude를 통해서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주변 가족들에게도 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